인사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하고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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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우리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이스라엘을 낙심케 말라. 여러분들 상황 가운데서 눈에 보이는 상황만 바라보고 낙심하지 마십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 어, 이스라엘이 아니라 예, 한나를 또한 에스더를 우리 은정을 낙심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예, 이런 마음으로 함께 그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 고백을 하나님께 드린 거고, 예, 야훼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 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낙심케 하여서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케 하여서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케 하여서 야훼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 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이 내가 속해 있는 신앙 공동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혼자 믿는 게 아니죠. 공동체를 주셨어요. 가장 기본 단위가 가정이에요. 그죠? 가정을 주시고 그 다음에 주신 곳이 교회입니다. 가정과 가정들이 묶여서 모여서 예, 공동체를 형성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속해 있는 신앙 공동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혼자 믿지 않고 우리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가도록 해주신 것이 바로 예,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를 이루도록 하시죠. 그래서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서로 무엇을 해 협력할 수 있도록 하신 거죠. 그렇게 지혜로운 신앙인들은 자신이 속해 있는 신앙 공동체가 견고하게 서서 갈 수 있도록 힘을 모으고 가죠. 만약 공동체가 흔들리게 된다면 결국은 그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의 신앙도 흔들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표징을 때로는 주시기도 하고 감동을 주시기도 하고 또한 소망을 주시기도 하고 낙심케 되었을 때 뭔가 아 이게 이래, 이래서는 안 되는 건데 이런 깨달음을 수시로 시시각각으로 주세요. 뭐 할 때? 기도할 때. 뭐 기도를 예, 이렇게 다 시간을 내서 하루에 세 번씩 이스라엘 그 민족들처럼 그렇게 기도하는 뭐 다니엘 기도 같은 그런 기도도 있지만 우리가 예, 뭐 어떤 운전을 하고 갈 때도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수영을 하는 시간이 아주 기도하기 정말 기가 막히게 좋은 시간이에요. 제가 참 보면요, 시간을 예, 뭘 하면서 어떻게 할 수 있나. 뭐 귀에다 이어폰 꽂고 뭐 일을 할 때도 일을 하고 뭐 말씀도 듣고 또한 뭐 성경 구절도 암송도 듣고 또한 기도도 할 수 있는, 예, 이런 거 참 저는 그런 부분이 아주 마음에 흡족하게 옵니다. 그 생각을 한 게 아닌데 제가 배영을 하다 보니까 보는 곳이 위잖아요. 이렇게 위에 천정 색깔이 또 하늘색 비슷하죠. 하얗고 아주 깨끗하고. 그래서 뭔가 이렇게 마음이 평안이 와가지고 아, 이 하늘이야 이런 생각을 초기에 하게 되고 그 이후부터는 뭐 할, 뭐 다른 거 뭐 할 수가 없잖아요. 머릿속에 이런저런 생각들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뭐 누구하고 대화하는 게 절대 없다 보니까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 기도하는 시간이다. 그럼 일석이조니까. 근데 뭐, 뭐 운동 동작은 여러분들 아시지만 그냥 그 같은 반복의 동작을 하는 거니까 마음을 모으기가 오히려 훨씬 쉬워요. 그래서 또 몸도 편안하고 예, 뭐 끌어 엎드릴 수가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누워서 예, 기대고 누워서 기도를 많이 하는데 그러다 보면 졸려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나도 모르게 잠이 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수영하면서 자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기도할 수 있는 조건으로는 최상이다. 또 물속에 있으면 이게 묶, 이게 묶여가지고 무거운 거, 이 무게감 이게 전혀 없으니까 자유롭고 또 시원하기도 하고 시원하다 못해 아주 차갑죠. 그런데도 그러니 뭐 잠이 오겠어요? 정신이 번쩍 나죠. 저는 기도하는 시간으로 정말 기가 막힌 환경이다. 저는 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저 같은 사람은 세상에 없겠죠. 저 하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신앙의 공동체가 분열되지 않고 견고하게 서도록 하는 것이 구성원들의 과제, 우리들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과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야 해요. 내 기도 안 해도 괜찮아요. 예, 정말 이 문제가 있네. 예, 우리, 우리 집사님, 이 집사님을 위해서, 예, 김 집사님을 위해서, 유 집사님을 위해서, 아니면 우리 전도사님을 위해서, 아니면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기도합시다 하고 그 기도를 할 때 내 필요는 하나님이 아시고 자동으로 채워주신다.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모세가 관심하는 것 중에 하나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의 믿음 공동체로서 하나 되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 된다는 것이. 모세에게 주어진 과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의 신앙 공동체가 되어야 함을 모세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공동체 위기를 느끼게 되죠. 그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낙심케 마, 마, 만드는 말이 이스라엘 안에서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들 안에서 나왔다라는 거죠.
삼십이 장 예, 우리가 그 일 절에서 예, 구 절까지의 말씀 중에서 예, 뒷부분만 읽었으니 앞에를 앞에서부터 한번 쭉 보죠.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 이르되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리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 곧 야훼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야훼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 그리하였었나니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 야훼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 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 야훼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시죠. 예, 십일 절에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이십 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멘. 예, 뭐예요? 결론이 예, 온전히 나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는 한 사람도 이십 세 그 이상인 자들은 예, 이스라엘 땅에 온전하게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딱 결론을 내리시죠. 십사 절에도 보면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야훼를 떠나면 야훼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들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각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야훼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야훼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야훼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야훼 앞에 복종하게 하기까지 싸우면 야훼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야훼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이같이 아니하면 야훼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아라. 모세가 이렇게 말, 얘기하죠.
이스라엘은 이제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이스라엘을 준비시키셨죠. 모세에게 인구조사를 하도록 했어요. 그리고 모압과의 싸움에서 완승을 거두게 하십니다. 모압의 왕 시혼과 옥은 강력한 왕이었는데 그들을 물리쳤어요. 가나안 사람들도 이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죠. 이스라엘도 이 승리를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갈 자신감을 얻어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또 실패할까봐 염려하며 진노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위험을 감지한 거예요. 예, 이거 위험 감지하는 거 여러분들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마음과 느낌이 옵니다. 예, 그것은 갓 자손과 루벤 자손들의 말 때문이었어요. 그들이 모세에게 와서 자신들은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모압 평지에 있는 목초지에 머무르고 싶다며 우리가 왜 거길 가야 되냐. 여기 이렇게 목초가 아주 좋아서 양들이 잘 듣고 난 여기서 목축업을 하면서 살면 좋겠고 거기 나는 안 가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는 것은 아주 자연스럽죠. 우리 같아도 그러지 않겠어요? 여기가 좋사온데 내가 왜 거기를 가야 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두 지파는 심이 많은 가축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 늘 가축을 먹일 목초지에 관심이 있었고 모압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그 땅에 그 목초지가 좋아서, 좋아서 그곳에 머물고 싶다라는 것. 장기동에 나는 아파트를 살 거야. 똑같은 거죠. 그래서 루벤과 갓지파 사람들이 모세를 찾아가서 요단 동편을 우리에게 준다면 이곳에서 우리를 짓고 양을 키우고 자녀를 위해서 집을 짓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오 절 후반에 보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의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그 모세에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 그들이 하는 말이 단순히 좋은 땅에 자신들이 머무른 일로 끝나지 않고 그 이야기를 들은 다른 지파들이 그럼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합니다. 칠 절이죠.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으로 낙심케 하여서 야훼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느냐. 예, 다른 예, 지파들도 안 가겠다라고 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인 거예요. 모세는 그 두 지파의 말이 다른 지파를 낙심케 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없도록 만들 수도 있다라는 것을 경고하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예로 예, 삼십팔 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처음으로 가나안 땅을 들어가려고 준비했던 때를 이, 다시 상기를 시키죠. 구 절에 그들이 에스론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으로 예, 그죠? 예, 낙심케 해서 야훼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 수 없게 하였었다. 그런 일이 있었지 않느냐. 가나안 땅을 들어가려고 정탐꾼을 보냈는데 열 명의 정탐꾼을 보고 듣고 이스라엘 백성이 낙심하게 되고 그 결과 그 당시 이스라엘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신들을 메뚜기와 같이 별 볼 일 없는 존재로 말했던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낙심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결국 낙심한 사람들은 모두 어떻게 됐어요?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죽었습니다. 우리가 천년 만년 살 것 같죠? 인생 잠깐입니다. 모세는 출애굽 초창기에 이미 사람들을 낙심케 하는 말이 얼마나 위험한 말인지를 다시 기억나게 합니다. 예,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말이 다른 사람의 신앙이나 공동체 전체에 영향력을 미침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인식을 해야 합니다. 열 명의 정탐꾼의 믿음 없는 말을 통해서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그랬죠? 그죠? 예, 열두 명이 갔나요? 열 명이 갔나요? 예, 이백만 명이나 되는 많은 이들이 낙심하고 하나님을 원망함으로 예, 바로 앞에 있었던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의 말 한마디는 다른 신앙인들과 공동체들을 영향을 끼치고, 끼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한 신앙 공동체 안에 있을 때 어떤 말이 서로의 신앙을 세우고 또한 공동체를 세우는지를 또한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견고한 신앙 공동체를 세워나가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말하고 행해야 하는지를 예, 말씀드려봅니다. 우리가 때로 공동체를 생각하지 않고 나만의 유익을 생각하다가 다른 이들을 낙심케 하기가 쉬워요. 나는 그냥 내 뜻대로 이게 편하고 이게 좋으니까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죠. 모세는 두 지파들이 와서 이야기하는 말을 들으면서 그들이 한 말이 다른 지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칠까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심하게 되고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들어갈 수 없을 것이라는 거예요. 못 들어가. 낙심하게 하더라는 말에는 방해하다, 저지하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두 지파의 말은 다른 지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말이라는 거죠. 이 두 지파가 그런 말을 할 때 다른 지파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낙심하게 하고자 하는 의도적인 내용이 들어있었다. 사실 두 지파의 관심은 자기들의 지파에만 관심이 있어요. 다른 사람이 뭐 어딜 가든지 말든지 우리는 그냥 여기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좋은 목초지에서 가축들을 기르고 좋은 집을 짓고 가족들과 함께 알콩달콩 살면 그것이 하나님의 복인데 왜 우리가 굳이 꼭 거기를 따라가야 하느냐. 그리고 자신들은 이미 땅을 차지했으니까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있는 곳을 점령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근데 자신에 대한 이기적인 생각이 다른 이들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게 되죠. 다른 이들을 낙심케 하는 말을 결과적으로 했던 것이라는 것. 우리가 말할 때 조심해야 할 것은 우리의 말이 내 자신의 유익만을 생각하고 다른 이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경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두 지파가 모세에게 자신들의 뜻을 말하기 전에 더욱 생각해야 했던 것은 자신들의 말을 들을 다른 지파들의 형편도 생각할 줄 알았어야 한다. 다른 지파들은 가나안과의 전쟁을 앞두고 있어요. 지금 그죠? 죽느냐 사느냐, 예, 이 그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그럴 때 작은 힘이라도 아쉬울 때인데 두 지파 다 전쟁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말한다면 다른 지파들은 낙심하고 사기가 떨어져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엄두도 못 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모세가 경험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여 반역할 것이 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하는 말의 영향력에 대해서 절대로 경시해서는 안 되겠다. 우리가 무심코 하는 말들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공동체 전체에 영향력을 미칩니다. 때로 다른 이들을 낙심케 만들 때 낙심이 공동체 안으로 퍼져서 그 신앙의 공동체를 낙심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 어떤 부흥에 오셨던 목사님께서 자신은 전화를 잘 안 받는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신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목사님 한 교회에서 사역하시면서 건축을 세 번이나 하셨대요. 건축을 할 때마다 부담을 느끼셔서 교회를 떠나는 분들이 계셨다. 저희도 우리 저, 저도 집사 때 건축 헌금 참 그 어떻게 안 할 수도 없고, 근데 이거 건축 계속 자주자주 하다 보면은 건축 헌금만 있어요. 선교 헌금도 있고 십일조도 있고 뭐 무슨 감사 헌금도 있고 무슨 때 되면 또 때해야 하는 헌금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어, 그 어떤 절기 때 같이 겹쳐. 그러면 그렇다고 그 절기 헌금 안 낼 수 없잖아요. 그러면 헌금을 몇 가지씩 빼다 보면 아무리 조금씩 쪼개내도 이거 아직 감당이 안 될 때가 있, 있었습니다. 저도. 예, 교회를 떠나시기 전에 그분들은 목사님께 전화를 주셔서 긴히 드릴 말씀이 있으니 식사 한번 하십시다. 그리고 십중 팔구 교회를 떠나겠다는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그 이후로 전화 오는 것에 대해서 항상 늘 이 목사님은 긴장을 하셨대. 또 무슨 또 어디 떠나겠다고 하는 얘기가 아닐까 이런 겁이 났다는 거죠. 그런 일이 빈번하면 뭔가를 해보려고 했던 다른 사람들도 힘이 빠지죠. 당연히 영향이 크니까 뭐 이런 중대형 교회들이야 뭐 그런다 하더라도 장로님들이 튼튼하게 몇 분씩 서 있으니까 그나마 네, 다행스러운데, 예, 조그마한 교회들은 어떨 것 같아요. 예, 뭐 시작도 못 해보고 시도도 못 해보죠. 신앙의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관계들입니다. 신앙적으로 서로 잘 성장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 수 있도록 격려하라고 맺어진 공동체. 그리고 다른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낙심하게 하는 일들을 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것. 두 번째, 모세의 경고를 들은 갓 루벤 지파는 그제서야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게 돼요. 깨달았으니 다행이죠. 그들도 자신들의 말이 이토록 심각한 일을 야기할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이 두 지파는 다른 지파들을 낙심케 하는 게 아니라 격려할 방법을 모세에게 제시했어요.
루벤과 갓지파는 모세에게 약속을 합니다. 자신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겠다는 말을 취소하고 자신들도 다른 지파와 같이 요단강을 건너가겠는데 다른 지파들 앞에서 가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앞장서서 가나안 땅에서의 전쟁에 참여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다. 그리고 요단강 동편의 기업을 받았으니 서편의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겠다. 이렇게 예, 말을 해요. 모세는 각각 루벤 지파의 말을 듣고 만족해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라고 허락했어요. 루벤과 갓 지파는 이제 더 이상 다른 형제를 낙심케 하는 자가 아니라 격려하는 자가 된 거죠. 이렇게 해서 앞장서서 가겠대. 앞장서서 가고 전쟁에도 앞장서서 먼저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다시 우리가 있던 이 땅으로 돌아오지 않겠다. 자신들은 이미 땅을 얻었어도 요단강을 건너가 다른 형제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앞장서서 싸우겠다는 거죠. 자신의 유익을 확보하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 싸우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갓과 루벤 지파는 자신들의 풍요와 편의를 위해서 형제를 낙심시킬 만한 사람이었는데 도리어 하나님과 형제를 위해 싸우는 격려자가 된 거죠. 우리가 어떤 말을 할 때 상대방을 격려하고 공동체를 세우는 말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들을 때 격려가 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격려하실 때 하셨던 말씀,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누구에게? 예, 여호수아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시고 모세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시고 다윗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리고 하나님은 그 말씀을 여호수아를 비롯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셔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것은 우리에게 힘이 됩니다. 우리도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서로를 격려해야 합니다. 열 명의 정탐꾼처럼 우리가 우리를 보기에도 메뚜기와 같은데 그들이 보기에는 어떠하리라면서 낙심케 하는 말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답이라고 격려하는 믿음의 말을 해야 하겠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강한 팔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격려의 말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리도 서로 함께 할 것을 말하며 격려해야 되겠죠. 우리는 이미 좋은 땅을 차지했으니 당신들이 할 일은 당신들이 알아서 하시오라는 말이 아니라, 예, 우리는 모두 한 공동체, 한 공동체니 내가 함께 돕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먼저 앞장서겠습니다. 우리 힘을, 힘을 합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봅시다 라고 말해야 한다는 것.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격려를 바라는 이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의 격려. 우리 가정 안에도 자녀가, 부모가, 또한 부모가 우리의 격려를 필요로 하고 있기도 해요. 부부가 또한 서로에게 격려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이게 뜻이 맞아야 돼요. 뜻이 합해야 돼요. 뜻이 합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 안에서는 사람을 버려야 합니다. 예, 그거 쉽지 않겠지만 뜻이 하나가 되도록 노력하고 기도해야 되고, 그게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이러다 시험이 들겠다 하면 차라리 떠나는 게 맞습니다. 나는 늘 당신 곁에 있을 테니 힘을 내세요 라는 말로 격려할 줄 알아야 되죠. 샘터 안에서, 교회 안에서 따뜻한 격려의 한마디를 통해 교회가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서게 되고, 그것이 또한 각 성도들의 신앙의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옥토가 되어야 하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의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게 한 것은 서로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온전한 공동체로 세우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서로를 향한 격려는 필수적이라는 거. 서로를 격려해야지. 밀 물고 뜯고, 네가 잘났니? 네가 그따위로 해서 되겠니? 나처럼 이렇게 해야지. 넌 아무것도 모르잖아. 내려와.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세 번째, 믿음의 공동체가 견고하게 서기 위해서 필요한 신앙의 자세, 그것은 낙심할 만한 상황을 만났을 때도 낙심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서로 낙심하게 하는 말을 하지 말아야지. 낙심케 하는 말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상대방에 대한 악의가 없더라도 상대방을 알지 못해서 때로는 실수로 낙심케 할 때도 있습니다. 이게 말이 참 조심해야 되는 말이죠. 근데 다른 사람이 나를 낙심시킨다 해서 낙심해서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 돌릴 수 있지만 결국 손해는 누구 손해? 내 몫이 돼요. 너 때문에 이렇게 돼서 아무리 말해봐야 결국 손해는 내가 겪는다는 거죠. 열 명의 정탐꾼이 사람들을 낙심케 했지만 그렇다고 정탐꾼들이 그 결과를 책임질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낙심케 된 모든 이들이 그 낙심의 결과로 광야에서 죽었어요. 결국 우리가 낙심하는 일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핑계할 수 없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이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선한 일을 할 때 낙심이 올 때가 있어요. 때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해도 우리를 낙심케 하는 말들과 행동, 주위의 환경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낙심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사탄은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를 낙심케 해요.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도 그렇게 합니다. 통해서도가 아니라요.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런 일들이 더 많습니다. 모르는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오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때로는 내 스스로가 낙심하게 되는 일도 있어요. 내가 혼자, 아이고 이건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난리가 나겠어. 이거 아무래도 할 수가 없어. 내 힘으로는 내 능력 밖이야. 이럴 때가 있죠. 어떤 말을 듣거나 사람을 보고 환경으로 인해 낙심하는 일 여러분들 있으십니까? 그래서 믿음 생활하는 것이 쉽지 않고 포기할까 하는 마음이 생기시는, 생기시지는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예요. 사람의 말과 행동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 참 이 눈이 아주 중요합니다. 필요하죠. 필, 필수 요소입니다. 눈. 예, 눈이 좀 제가 요즘 날 결막염 기운이 있어가지고 안 보이고 눈물이 줄줄이 흐르니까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 새벽 세 시경까지 계속됐습니다. 뭘 좀 해야 되는데 뭐 보여야 하죠. 어려워. 잠이 안 오니까 눈도 아프고 뭐 좀 했으면 좋겠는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새벽 세 시까지 계속해서 결막염 약을 계속 계속 넣었어요. 그리고 세 시간 넘어가니까 이제 조금씩 눈물 흐르는 게 좀 그치면서 앞이 뿌옇게 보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 이튿날까지도 초점이 잘 안 맞아가지고 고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눈이 정말 무엇을 보는데 정말 필수 불가결이에요. 그런데 그 눈으로 인해서 시험이 들 때가 또 많다라는 거. 보이는 것만이 아니다. 다가 아닌 거죠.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낙심된 일을 능히 이길 소망과 힘을 누가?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요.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낙심할 일이 생길 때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보이지 않는 것, 너무 중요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낙심을 이기는 사람이 많을수록 믿음의 공동체는 더욱 강건하여져서 온전히 세워져 나간다라는 것. 성도에게 있어서 신앙 공동체인 교회는 우리의 신앙의 터전이 됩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건강할 때 우리의 믿음 생활도 강건해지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 또한 흔들리고 연약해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신앙 공동체가 든든히 서는 것은 우리 생활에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신앙 공동체가 든든히 서기 위해서는 서로에게 낙심하는 말이 아니라 격려하는 말을 해야 되겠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위기는 외부에 있지 않고 그 내부에 있음을 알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한 것은 가나안 백성들이 강해서가 아니었고 낙심하게 하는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공동체 전체가 낙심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믿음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죠. 나에게 유익이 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의 형편과 어려움을 살피지 않고 그들에게 손해를 끼치고 낙심케 만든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공동체에 대한 바른 태도가 절대 아니다. 내가 좀 손해를 보는 것 같아도 다른 형제들과 연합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들을 격려하는 일에 힘쓴다면 그 공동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죠. 무엇보다 다른 이들도 말과 행동으로 인해 낙심하지 않는 신앙의 자세 필요하죠. 그러기 위해서 사람의 말과 행동에 기초한 신앙생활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넘어서야 돼요. 누군가가 나에게 상처를 주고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자꾸 예, 믿음을 약하게 만들 때 주님의 말씀 속에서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신 말씀, 예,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을 붙들고 자꾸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만 예, 바라보고 가야죠. 여호수아가 그랬죠. 너희들은 우상을 숭배해라. 나는 하나님만을. 근데 나는이 아니어서 나와 내 가족이었어요. 나와 내 가족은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람들이 낙심케 하는 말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 때 내 믿음도 살고 공동체도 살아나죠. 하나님을 믿는 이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이루고자 하십니다. 오늘 믿음의 공동체들이 낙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요즘에 교회를 비판하고 낙심케 하는 세상적인 소리도 높습니다. 또한 공동체 안에서도 낙심케 하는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한 소리인데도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나에게 하는 말같이 들려서 낙심할 때도 많고 시험 들 때도 많습니다. 그럴수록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신혼 공동체가 건강하게 성장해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으로 격려하고 예, 합력하여 선을 이룰 걸 믿고 함께 예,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고 뜻을 합해서 기도해야 되겠죠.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주님께서 서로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공동체를 잘 세워감으로 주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온전히 잘 성장해서 귀하게 쓰임을 받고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